키움 히어로즈의 우승을 기다리는 한 남자의 편파 응원 채널 키다리맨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좀 앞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저희 키다리맨을 이제 여러분들이 어, 시청을 하시게 되면 어, 유의할 점이 몇 가지 있어서 저희 키다리맨 시청 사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? 시청 간에 좀 여러분이 유의하면 좋을 몇 가지 내용을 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는 다섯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어, 저희 키다리맨은 어, 전문 야구 분석 채널은 아닙니다. 예, 제가 그 야구를 특별히 키움 히어로즈를 응원한 지는 이제 올해로 십삼 년 차이긴 하지만 야구란 게 너무 어렵잖아요. 그리고 그 정답을 찾기 참 쉽지 않은 그런 스포츠인데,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야구를 십삼 년을 봤지만 잘 모르는 게 많아요. 그리고 뭐 어떤 실제적인 뭐 데이터나 기록, 뭐 어떤 분석들은 사실 다른 야구 채널에 가셔도 더 깊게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너무 아는 척 하지 않고, 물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여러 가지 기록과 분석, 데이터들을 인용을 할 수는 있겠으나 저는 그것을 하기 위해 이 채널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저의 관점으로 그 경기 후 또 경기 전 뭐 또는 시즌 중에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저만의 좀 방식으로 어, 소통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저희 채널은 전문 야구 분석 채널이 아니니 어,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두 번째는요. 어, 저는 이 채널을 통해 구단과 감독, 선수들을 최대한 믿어줍니다. 예, 이 말은 뭐냐면 이 경기를 보면 화도 나죠. 그리고 비판거리도 생기고 욕할 거리도 생깁니다. 어, 분명 그럴 거예요. 하지만 어, 그건 잠시 조금만 하고 그 외적으로 대부분은 좀 그래도 이 팀을 응원하고 전적으로 좀 지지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내 팀을 내가 너무 미워하거나 너무 비난하지 않고, 물론 잘하는 점보다 못하는 점이 많더라도 더 잘할 걸 기대하면서 최대한 좀 믿어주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저희가 뭐 많이 알아봐야 뭐 구단, 감독, 코칭 스태프, 선수 그 내부 사정을 저희가 다 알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잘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막 무조건적인 비난과 그런 것들은 자제하고 어, 최대한 잘할 수 있게 으쌰으쌰 해주는 그런 톤으로 제가 방송을 해보려고 하니 이 점 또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는 소위 그 레카 채널과 같이 허위 정보, 정말 그, 그 가짜 뉴스 이런 것들을 퍼뜨리는 채널은 절대 되지 않을 것입니다. 일단 저는 그런 거에 큰 관심이 없고, 뭐 이제 커뮤니티나 이런 뉴스들 보다 보면은 이제 썰들이 많이 돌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게 재밌고 관심이 가긴 하는데 저는 그거를 주로 다루지는 않을 건데요. 그 이유는 그게 사실 확인이 안 된 상황에서 굳이 얘기를 하는 게 뭐 크게 도움이 되지도 않고 오히려 팬들 사이에 다툼과 <laughs> 어떤 그 긴장을 유발할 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, 또 일단은 가짜 뉴스를 퍼뜨린 것 자체가 일단 어떤 죄잖아요. 범죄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최대한 사실에 입각해서 뭐 들리는 무수한 소문들을 언급은 하겠으나 어떤 확정적으로 그런 이야기들을 다루지 않고 그냥 사실로 확인된 정보 내에서 제가 어떤 이야기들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한다는 점을 어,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레카 채널 절대 아닙니다. 네 번째는요, 저 개인적인 의견이 다른 대부분의 키움 히어로즈 팬들의 의견과 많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. 키움 히어로즈를 응원하는 나름의 이야기들과 또 그런 이유들이 있을 거고, 야구를 보는 각자의 시각이 있어서 제가 하는 얘기가 다 맞지도 않고요. 또 맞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것 때문에 제가 뭐 비난을 받거나 뭐 욕을 얻거나 그럴 이유도 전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의 의견과 저의 이야기가 다른 키움 히어로즈 팬들의 의견과 많이 다를 수도 있다는 점은 어, 좀 이해해 주시고, 그럼에도 아, 그럴 수도 있겠다, 뭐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네 정도의 생각으로, 또는 아, 내가 좀 잘못 생각했을 수도 있구나, 아, 이렇게 이런 시각으로 바라볼 수도 있구나 라고 여러분이 여겨주면서 저희 키다리맨을 시청해 주시면 더 재밌고 유익한 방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제일 중요한데요. 저는 이 채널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건 어, 키움 히어로즈 팬들과 함께 재밌고 기쁜 방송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작년 기준으로 키움이 사 할 정도의 승률로 꼴찌를 했습니다. 열 번 경기라면 네 번 이기고 여섯 번 진 거거든요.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삶에서 어떤 일을 할 때 한 열 번 정도 했을 때 네 번 정도 나에게 행복감을 주는 어떤 일이 있다면 그거 사실 굉장히 어, 높은 확률의 그런 행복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열 번 중에 네 번, 물론 여섯 번은 지지만 네 번 정도 팀의 승리를 보면서 기뻐하는 그런 취미가 굉장히 저는 가성비가 좋은 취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채널을 통해서 이 일 년 시즌 중에 히어로즈의 승리를 통한 행복을 좀 같이 누리고 기뻐하는데 일단 가장 큰 목적이 있기 때문에 패배의 아픔과 <laughs> 쓰라림보다는 어, 승리의 행복감과 기쁨을 함께 여러분 기대하면서 저희 키다리맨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한 다섯 가지 정도 저희 키다리맨의 어떤 시청간의 유의점을 말씀드렸는데요. 아무튼 이 점 유의하시고 키다리맨과 함께 또 재밌는 일 년, 재밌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